1000m 2세 루키 경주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5번 마이러너는 출발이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1번 원평스킷과 2번 플러터, 4번 스톰트루퍼, 바깥쪽에는 6번 레베랑스까지 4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형성합니다. 안쪽에는 3번 글로벌 디노가 5위권 따라가고 7번 따뜻한 위로와 8번 블리스 스타가 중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단독 선두 이끌고 있는 1번 원평스킷, 2번 플러터와 4번 스톰트루퍼, 6번 레베랑스까지 여전히 앞서 있고 3번 글로벌 디노와 안쪽에서 따라붙는 10번 거센 무적, 바깥쪽에서는 8번 블리스 스타와 9번 무적 한때 7번 따뜻한 위로와 안쪽에 5번 마이러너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1번 원평스킷입니다. 임다빈 기수 함께하는 1번 원평스킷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격차 계속해서 벌려내는 1번 원평스킷과 2위권 다툼에는 6번 레베랑스가 바깥쪽 힘겹게 버텨내고 있습니다만 안쪽 5번 마이러너와 빅토르 기수 안쪽에서 앞서 나오기 시작하면서 2위권 자리를 낚아챕니다. 1번 원평스킷은 이번 경주 데뷔전을 여유 있는 우승으로 그 뒤 5번 6번.